어디 있게?
이거 어디서 샀어요?
그거 문방구에서 이거 대박 났어요. 사랑해요.
<laughs>
아빠 포켓몬카드 사줘서 사랑해요.
포켓몬카드 사줘서 사랑하는 거예요?
응.
<laughs> 야, 그럼 포켓몬카드 안 사주면 안 사랑해요?
왜? 아니, 그래도 사랑해요.
그래도 사랑하나요?
네. 다.
누가 제일 좋아? 아빠가 좋아? 피카츄가 좋아?
둘 다.
<laughs> 야. 설명하고 해야 돼. 자.
포켓몬 아빠 포켓몬카드 사줘서 고마워요.
왜 샀죠? 문방구 왜 갔죠? 왜 갔죠 원래?
포켓몬 카드팩 5팩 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게 나와서 이거 사줘요.
<laughs> 포켓몬 카드 팩은 없고 이걸 팔아서 이걸 보고 다 샀어요?
네.
아빠가 불쌍하네요.
네.
<laughs> 시우는 근데 좋았어요?
네.
얼마나 좋았어요?
무한만큼요.
무한만큼 좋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산 거 하나씩 뜯어볼까요? 오, 좀 기존 카드랑 좀 달라 보이는데?
네. 네, 이거는
하나 보여줄래요? 하나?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이거요.
한번
이거는 V 유니온 카드예요.
오, 4개가 합쳐서 하나처럼 보이네요, 카드가.
네, V 유니온 카드예요.
엄청 멋있네.
네, 저는 이 자시안 V 유니온부터 뜯어볼게요.
뜯어볼까요?
네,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구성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완전 멋진 팩인 것 같네요. 지금 퍼펙트 팩이 나왔습니다.
얘를 보면 브이유니온카드 하나랑 그 다음에 마천 퍼펙트랑 창공 스트림이 그냥 4팩씩 들어있는 거네요.
네. 깠던, 그거 맞점 포켓은 깠던 거네요.
네.
유니온 카드를 완전 4개 합쳤네요.
한번 합쳐볼까요? 아니면 다른 것도 일단 팩은 나중에 뜯고 다 뜯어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러면 이 카드를 먼저 뜯어볼까요?
먼저 뜯어볼 거예요.
네. 여섯 개씩 들어있네요. 뜯어볼게요.
자,
첫 번째를 뜯어보겠습니다. 어차피 4팩이라서 다 안 해도 돼.
오, 드래곤.
여기 놓으면서 해주세요. 바닥에.
아, 깡이구나.
빵.
깡이네. 뭐야, 두 개 합쳐있는 게 나오네.
레어카드 하나 나왔고.
네. 에픽이라 잘 안 나오네요. 정확하게 글라우드 아이템 나왔네요.
다 깡이네요.
네. 여기서는 잘 안 나오니까 그렇죠. 나오기 어려워요.
그나마 레어 하나 나왔네.
오, 너무 있다.
오! V 떴어요?
네, 이건 있잖아요.
아, 있는 거예요?
네.
그래도 V 나온 게 어디예요, 내 팩에서?
통을 왜요?
똥이네.
똥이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소중한 카드예요?
네. 하지 마세요. 똥이라고 하지 마세요. 슬퍼요.
그럼 꽝이라고 할까요?
하지 마세요.
꽝도 안 돼요?
네.
슬퍼요?
오. 아, 깡이네.
꽝이라고 하지 마시라 말하면서 왜 시우는 해요?
아, 진짜.
빵.
깡 하지 마세요.
시우는 했잖아요.
아까 누가 잘못 말한 거예요.
알겠어요.
인 거 알죠? 이거 번호 떴잖아요. 여기 번호 떴어요. 그럼 한 개 더 뜯어볼까요? 개굴닌자. 번역 이 개굴닌자는 뭐가 나올까요? 개굴닌자가 왠지 좋은 거 나올 것 같은데요. 개굴닌자는 더 좋은 거 안 나와요?
모르죠. 똑같은 구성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똑같은 구성이라고 하지 마세요. 보지 마.
마천 포켓 4장이랑 참고스톤 이렇게 있네요.
네. 아,
그리고 promo 카드는
저는 이거 뜯어볼게요.
자,
네. 첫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알겠어요. 마지막에 좀 제발 V카드 나오세요. 극함수 V 나왔습니다.
어? V 나왔어요?
네.
오, 없던 거예요 이거는?
네.
오, 잘 됐네.
네. 좀 V 나오라니까 V가 나왔습니다. 네. 아, 진짜.
뽕이에요, 뽕?
똥 아니거든요.
아빠 똥이라고 안 그랬어요? 뽕이라고 했어요, 뽕.
아, 처음부터 조금 심하네요.
그래도 실망이에요? 뽕이에요, 뽕?
똥 아니거든요. 똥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왜 깡도 안 되고 똥도 안 되고 뽕은 왜요?
똥도 안 되거든요.
똥도 안 돼요?
네. 네. 아, 이거
안 나왔어요. 또 뽕이에요, 뽕?
뿡 아니거든요.
뽕, 뽕! 뽕 말고 뽕.
뽕 아니거든요.
왜 뽕이죠?
아니거든요. 다 하지 마세요.
<laughs>
싱. 뭐야.
뻥이네요, 뻥.
뻥 아니거든요. 다 하지 마세요.
과연
뭐야, 누가
VMAX 나왔어요?
네, 이거 있어요. 이거 너희.
근데 어땠어요?
완전 기분 안 좋았어요.
완전 기분 안 좋았어요?
네, 조금은 좋아요.
왜? 왜요? 왜 뭐 때문에 안 좋았어요?
그 중복된 게 왠지 4개나 나왔어.
그래서 창고스트리랑 마천 퍼펙트를 필요한 사람들은 박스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죠?
네.
하지만 어땠어요? 그래도 브이유니온 추천하나요?
네.
왜요?
이 유니온 자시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 카드가 멋있어서 이걸 사실 분들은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4개가 합쳐서 하나네요.
규칙이에요. 저는 마지막 하나 개굴닌자.
뭐가 제일 좋아요? 뭐를 추천하고 싶어요?
자시안이요.
다른 거는 팔아도 돼요?
아니요.
안 돼요?
다 추천할 거예요.
다 추천할 거예요?
네.
아, 멋있다. 그리고 25주년 판에는 피카츄 브이유니온 카드도 나온대요.
네.
그것도 갖고 싶겠네요.
네.
말 잘 들으면 사줄게요.
네.
파이팅!
화이팅!